이건 뭐지? 감사하고 와야지. 감사합니다. 마냥 어리기만 했던 저를 오랜 시간 돌봐주시고 키워주시고 또 성장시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그 감사한 마음을 가슴 한편에 간직한 채 저는 새로운 모험을 떠나려 합니다. 물론 두렵고 겁이 나기도 합니다. 두려워 겁이 나. 그러나 떨리지만 힘차게 내딛는 이 발걸음에 분명한 가치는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다가온 2023년, 한치 앞날도 모를 뿌연 안개 같은 미래 앞에 그저 당찬 마음만 가지고 내딛는 발걸음이지만 묵묵히 또 담대하게 그 길을 걸어가 보려 합니다. 아직 너무나 미숙하고 모자란 부분이 많은 저이지만 저의 발걸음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. Happy New Year. 누군가 말했죠. 영원한 건 절대 없어. 아니요. 절대 있어. 영원한 건